네, 안녕하십니까. 스타플레이 굿맨입니다. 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오일이고요. 어, 새벽 한 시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음, 제가 상한가 분석 매매에 대해서 십오 강, 열다섯 개 강의를 유튜브에 좀 올려놓고 있습니다. 어, 이 영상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어, 정독을 하셔도 좀 큰 도움이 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상한가를 분석을 할 때 여러 가지 이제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스유 타입이니 유에스 타입이니 A 타입이니 이거에 따라서 거래량과 여러 가지 관계를 따져서 이제 매수 타점을 잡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렵게 이제 다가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도 그렇고 어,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이걸 응용을 해서 실제 실전에 적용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오 강을 좀 더 요약을 하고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도록 어, 오늘부터 요 실전 상한가 분석 매매라고 하는 타이틀로 어, 이제 강의를 쭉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강의는 매수 타점의 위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쉽게 좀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요. 어, 일 강은 그렇게 중요, 중요치 않습니다. 저하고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제가 만든 거고요. 이 강, 삼 강으로 갈수록 어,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삼 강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실전과 관-, 관련되어 있는 부분에서 아마 삼 강을 들으시면 메뉴 왜 저기서 매수 타점을 저렇게 잡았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강까지는 무조건 들어주시, 들어주시고 삼 강까지 듣고 난 다음에 이제 판단을, 그 다음 강의 이제 판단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방에서는 오늘도 뭐 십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렇게 이제 수익을 좀 내고 있죠. 전부 상한가입니다. 실전 상한가를 통해서 제가 리딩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요 상한가 분석 매매를 하면, 어, 정말 짧은 시간에 이제 고수익을 좀 올릴 수 있고요. 이 매매법을 좀 터득을 하면, 이제 매매법을 내 것으로 만들면 아마, 아, 평생에서 주식 매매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상한가에서 뿐만이 아니라 아, 주식의 흐름, 주식의 차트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한 그런 자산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상한가가 이제 만들어지고 이제 매수 타점에 대한 얘기입니다. 매수 타점, 그러니까 이 선을 나타냈는데 선은 영역이 될 수도 있겠고요. 아니면 선도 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뭐 이만 원에 매수하세요. 그럼 매수선은 이 T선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어, 매수선, 매수하는 선들을 이렇게 이제 구분합니다. 네 가지인데요. 네 가지인데, 요 T는 무엇이냐면 상한가가 생기고 매수 타점이, 매수 타점이 상한가 위쪽에서 생기는 겁니다. 에, 그 라인을 우리는 T라인, top, top, 높다라고 하는 뜻에서 제가 그냥 이니셜로 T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한가입니다. 전일 상한가죠. 전일 상한가에서 매수 타점이 생기는 것을 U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상한가 body line 안에서 어, 매수 타점이 생기면 B선이라고 하고요. 상한가 캔들 아래쪽에서 매수 타점이 생기면 이제 L선이라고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T선, U선, B선, L선입니다. 어, 혹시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시면 어, 제가 올려드린 영상 여기 그 아까 말씀드렸던 상한가 분석 매매 이게 처음부터 일 강부터 어, 들어보시면 음, 충분히 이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좀 더 좀 어, 간단하게 더 설명을 드린다면, 자, 우리는 이제 상한가가 발생을 한 것을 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한가가 발생이 돼야 됩니다. 상한가가 발생이 되면 상한가가 발생이 된 그 다음 날 첫 봉의 삼 분봉을 보고 삼 분봉을 보고 분석을 하는 겁니다. 삼 분봉을 보고 이 주식이 오늘 오르겠다 내리겠다, 아, 또는 이 주식이 어디에서 매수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매수점을 찾아내는 겁니다. 근데 그게 가능할까요? 삼 강에서 보시면 어, 이해를 하실 겁니다. 아, 이래서 이게 삼 분봉 첫 봉이 중요했구나라고 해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삼 강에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상한가 다음 날 상한가가 생기고 삼 분봉 첫 봉에서 어, 첫 봉을 보고 이제 매수 타점을 잡았을 때 그 매수 타점이 이제 에, 상한가 위쪽에 있으면 T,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이렇게 이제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T, U, B, L선이고요. 자, T선의 경우는 상한가 위쪽에서 매수점이 잡혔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이 상승세가 매우 강한, 강한 상승세를 갖고 있, 는 거죠. 가파르다는 겁니다. 상승세가 아주 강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돌파해서 매수 타점이 생깁니다. T선은. 다만 이 경우는 좀 리스크가 크죠. 그죠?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어, 여차하면 상한가도 높은 지역이고 이거보다 더 높은 지역이 같기 때문에 에, 기존에 매수하고 있던, 있었던 사람들은 수익 실현의 욕구를 느낍니다. 그래서 매도가 쏟아지면 엄청난 하락을 하겠죠. 그죠? 약간 리스크가 있습니다. 다만, 다만, 아, 세력이 좀 더 높은 곳으로 끌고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매도세를 다 받아주고 올라가는 형태라면 바로 돌파 매수나 또는 눌림 매수로 충분히 매수할 수가 있겠죠. 그죠? 이 경우는 이제 빠르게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이건 T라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매수 타점이 많이 생기는 게 이제 상한가 부근입니다. 그러니까 상한가 부근은 상한가일 수도 있고 상한가보다 조금 위에 또는 상한가보다 조금 아래, 다시 얘기해서 매수 타점이 상한가, 전일 상한가에 영향을 받는 지역, 그 지역에서 발생하는 그, 그 매수 타점 선을 우리는 유선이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선은 지지 돌파를 확인하고 이제 매수 타점을 잡게 됩니다. 어, 이게 무엇이냐, 이게 좀, 음, 이제 뒤쪽에 가면서 이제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이제 그렇게만 이해해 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라인은 아까 얘기한 대로요. 마찬가지고 또 지지와 돌파를 확인하고 매수 타점을 잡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라인은, L라인은 대부분, 이제 L라인은 무슨 뜻이냐면 캔들 아래쪽에서 매수 타점이 생긴다는 얘기인데, 요 경우는, 요 경우는 생각해 보세요. 상한가를 만든 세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상한가를 만들었다는 얘기는 상승시키고자 올려놨다는 거거든요. 근본적으로. 물론 이제 다르게도 해석할 수 있는데 그거는 제가 이 강에서 다르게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요. 여하튼, 어, 이렇게 강한 상승을 했는데 주가가 내려왔어요. 상한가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내려온, 내려온 경우는 대부분 상한가가 발생을 하고 요거 D 플러스 이입니다. 그러니까 상한가 발생하고 이틀 정도 이후에 매수 타점이 생깁니다. 이것도 자세히 분석을 해보면 요 아래에서 매수 타점이 생깁니다. 이제 이 경우는, 어, 뭐 지지 돌파가 아니라, 아, 이제 분, 정확한 분석을 통해서 이제 매수를 해야 되겠죠. 매수를 하면 이 경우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습니다. 일부러 상한가 아래로 주가를 내려서 형성시킨 다음에 좀 더 매집을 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매집하는 기간, 정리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상한가가 발생하고 이틀 뒤부터 이제 매수 타점이 이제 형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이제 상한가, 여기 상한가입니다. 상한가가 만들어지고요. 어, 상한가가 만들어지고 T라인입니다. 어, 상한가 위쪽에서 이제 매수 타점이 생긴다고 그랬죠. 이 경우는 매우 강한 거라 이제 어떤 고점을 형성을 하고 돌파를 할 때 이제 매수를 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건 좀 어렵죠. 어, 상한가가 여기고 다음날 상한가가 여기입니다. 여기인데 아, 이런 과정이 없이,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뭐 이십오 퍼센트 시가를 만들어서 상, 상한가로 들어가는 경우, 이건 저도 못, 못 따라갑니다. 그죠? 매수할 수 없어요. 근데 이제 위에서 상한가 위쪽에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 주는 경우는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하면 아주 유익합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렇지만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기존의 매수자들이, 상한가에 참여했던 매수자들, 기존의 매수자들이 매도 욕구를 많이 느끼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수익, 수익 실현을 하려고 많이 하기 때문에 급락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야 되는 매매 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나중에 좀 설명을 좀 드릴, 드릴게, 드리겠고요. <clears throat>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번 타입입니다. 이 번 타입은 뭐냐면, 음, 상한가 위쪽에서 시가가 만들어지고, 시가가 만들어지고, 한번 파동을 갖고 온 다음에 하락을 해서 상한가 부근에서 지지를 받는 경우, 이 경우 이제 매수를 합니다. 아, 이 경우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상한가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 잡히는 경우가 상한가가 발생하고 하고 난 다음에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요 상한가 부분에서 매수 타점이 잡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어, 상한가 아래에서 이제 상, 상한가 다음 날이죠. 다음 날 상한가 아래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고 주가가 상한가 아래에서 놀다가 상한가를 돌파를 합니다. 어, 돌파를 하고 지지를 받을 때 이제 매수를 하게 됩니다. 어, 제가 왜 지지를 할 때 매수하냐면 대부분 상한가라고 하는 것들은, 상한가라고 하는 선들은 누구나 다 주목하고 있는 선이거든요. 그래서, 어, 상한가를, 어, 가까이 붙여서 매도를 때리고 상한가를 무너뜨리고 다시 내려가는 경우가 상당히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매수할 적에는 가능한 지지를 확인하고, 어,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올라와서 지지라고 가는 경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경우는 웬만하면, 웬만하면 이 상한가 부근에서 매수점이 생깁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어, 상한가 위에서 시작된 주가가 상한가로 내려오면 무조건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어, 이, 이 매수 타점은 좀 이제 분석을 통해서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음, 상한가 다음날 시가가 상당히 높아요. 높이 시작을 해서, 어, 하락을 하는데, 하락을 하는데, 하락을 할 때, 어, 제, 제 통계상으로는 하락을 할 때 이 상한가 라인을 그냥 돌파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매매하기 쉬운 거죠. 하락을 그냥 쫙 해버려요. 하락하지 않는 경우는 여기서 하방 경직이 생기고 한 번은 반등을 합니다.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 근데 반등하지 않는 경우는 그냥, 그냥 쭉 여기에 음봉으로 상한가를 깨버려요. 의도적인 거죠. 이건 세력이 의도적으로 상한가를 깨고 내려가는 겁니다. 이게 이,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매매하기에 좋은 거죠. 매수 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의도적으로 음봉을 만들지 않고 여기서 지지해서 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제 음봉을 만들고 그냥 돌파해서 내려온 경우는 이, 이 이 캔들 안, 안쪽에서, 캔들 안쪽에서 이렇게 지지를 확인하고 매수점이 생겨야 되겠죠. 아, 이중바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통. 그러니까 이중바닥을 확인하고 이제 매수하는 매수 타점이 생기겠죠. 그 라인을 이제 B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B라인에서 못 잡았으면 뭡니까? Head and shoulder 요, 요, 요 부분을 돌파할 때 여기서도 잡을 수 있겠죠. 이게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런 경우 매수 타점이 생길 수 있고요. 물론 이렇게 지지를 받다 내려갈 수도 있겠죠. 이게 내려가는 경우는 제가 또 이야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 상한가 위에서 시가가 형성이 돼서 주가가 그냥 쭉 빠져버려요. 쭉 빠지고 한번 횡보를 합니다. 횡보를 하고 다시 빠져요. 다시 빠지고 지지를 하는 경우, 이 경우는 상당히 신뢰도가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 번은 반등을 해도 이제 크게 반등을 합니다. 이 경우 어, 마찬가지 이 캔들 안쪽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어, B라고, B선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래서 사 번과 여기 사 번과 오 번의 경우는 사 번과 오 번의 경우는 아, 이 B라인이 상한가가 만들어져 그 다음날 발생할 수도 있고 그 이후에 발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 타입도 상한가 다음날 이후에 발생할 수도 있는데 어, 대부분 우리는 이제 상한가 발생하고 다음날 단타를 하는 경우는 이제 이런 경우에 많이 단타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D 플러스 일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 것 뿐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오 번, 이제 육 번 타입입니다. 육 번 타입은 이 캔들의 바깥에서 저점이 생긴다라고, 매수점이 생긴다라고 했고요. 그 라인을 L라인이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L라인은 상한가 발생을 하고 하루 이틀이 지난다. 이틀째부터 매수 타점이 많이 생깁니다. 당연히 그렇게 했죠. 그죠? 상한가를 만든 세력이 주가를 갑자기 내려서 상한가의 캔들 밑에까지 내려왔다는 것은 이유가 있겠죠. 그죠? 그것은 어, 상한가에 많은 세력이 많은 어떤 그 자기들이 원치 않는 그런 개인들이 붙어 있는 경우는 개인들의 손절 물량을 받기 위해서도 밑으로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일정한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틀 뒤부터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 경우도 이제 제가 좀 자세하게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 T라인과 U라인과 B라인과 L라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의사소통이 좀 수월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이 주식은 앞으로 어, T라인 쪽에서 어, 매수 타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U라인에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좀 의사소통을 쉽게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십시오. 어, T라인, U라인, B라인, L라인이 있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에, 이제 주가가 움직이는 그런 패턴과 매수 타점에 대해서 어, 일반적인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초적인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어, 이 강, 삼 강으로 갈수록 좀 더 흥미진진하고 정말 유익한 이야기가 되니까 이 강, 삼 강을 꼭 들어두십시오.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 강에서 뵙겠습니다.